안녕하세요, 윤선입니다. 이렇게 Coloso 강의를 통해서 만나 뵙게 되어서 매우 반갑습니다. 오늘은 모든 강의를 들어가기 앞서서 제가 생각하는 픽셀아트에 대한 정의와 개요를 잠시 설명하고 제가 수업에서 중요하게 다룰 부분에 대해서 요약해서 한번 설명드리고 진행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픽셀아트는 현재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되고 있지만 그 기원을 생각해보면 게임 제작을 위해 탄생한 아트 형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저에게 픽셀아트란 게임 개발을 위해 존재하는 하나의 표현 방식이며 저는 이를 강의에서 중점적으로 다룰 예정입니다. 제가 작업하는 픽셀아트의 가장 큰 특징 중 하나는 anti-aliasing 기법을 적극적으로 활용한다는 점입니다. anti-aliasing이란 색과 색 사이의 경계를 부드럽게 만들어주기 위해 중간 색상을 추가해주는 기술을 말합니다. 여기서 도트를 확대해서 보시면 이렇게 진한 색 앞에 밝은 색이 들어가고 또 밝은 색이 들어가는 걸 보실 수가 있는데 이런 부분들이 anti-aliasing이라고 불리우는 부분입니다. 현재 인디게임에서 많이 사용되는 픽셀아트 스타일은 anti-aliasing이 적고 명확한 색상 단계를 지닌 경우가 많습니다. 이 스타일은 뚜렷하고 직관적인 미적 감각을 제공하며 저 역시 이를 매우 아름다운 스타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제가 anti-aliasing을 적극적으로 사용하게 된 이유와 배경에는 아주 흥미로운 이야기가 있습니다. 과거 픽셀아트는 주로 브라운관 티비를 통해 송출되었으며 브라운관 티비의 특성상 화면에 자동으로 anti-aliasing 효과가 어느 정도 부여가 됐었습니다. 이로 인해 픽셀아트는 선명하게 보이기 위해 좀 더 뚜렷한 디자인을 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이런 특성은 이천 년대 초반 한국의 피씨 온라인 게임 제작에도 영향을 미쳤습니다. 당시에는 티비와 달리 피씨 모니터가 anti-aliasing 효과를 제공하지 않았기 때문에 픽셀아트 스타일에서 직접적으로 anti-aliasing을 추가하는 작업이 필요했습니다. 저는 이 시기에 픽셀아트를 배우기 시작했고 자연스럽게 브라운관의 anti-aliasing 특성을 재현한 작업 방식과 스타일을 익히게 되었습니다. 현재 인디게임에서는 과거 게임의 스프라이트와 픽셀아트를 연구하며 anti-aliasing이 적은 스타일을 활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러한 스타일은 선명함과 독특한 감각을 제공하며 현대 픽셀아트에서 하나의 트렌드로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과거 픽셀아트의 디테일한 anti-aliasing 스타일을 활용해 작업하며 이를 현대적으로 재해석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픽셀아트의 다양한 표현 방식을 존중하면서도 제 작업 스타일의 뿌리와 독창성을 유지하고자 하고 있습니다. 그럼 픽셀아트가 어떤 그림인지에 대해서 설명드릴 건데요. 픽셀아트는 아주 작은 단위의 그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작업할 때 우리는 약간의 마법사가 되어야 합니다. 점을 단순히 선으로 보지 않고 면으로 다루며 그 면과 면 사이의 경계선이 하나의 선처럼 보이도록 그림을 구성해야 합니다. 어떤 이야기냐면 이 색과 색 사이에 경계가 생기는데 이게 바로 선이 되도록 생각해야 한다는 것이죠. 이 픽셀아트에서 하나의 점 단위에 들어가는 그 크기가 이미지 사이즈상 결코 작지 않기 때문에 백 퍼센트로 보면은 이렇게 돼서 이게 결코 작은 모양이 아니기 때문에 저는 이거를 모두 다 면이라고 생각하면서 작업을 합니다. 그래서 면과 면 사이의 경계가 하나의 선으로 보이도록 그렇게 생각하면서 작업을 하면은 이 방식이 좀 더 쉽게 느껴지실 거예요. 이어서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픽셀아트의 진정한 매력은 바로 이런 부분에서 나오는 착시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경계에 밝은 색을 추가하면 그림이 통통하고 입체적으로 보이는 효과를 얻을 수 있고, 반대로 어두운 색을 더하면 단단하고 날카로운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 이러한 색상의 특성을 잘 활용하는 것이 픽셀아트를 다루는 데 중요한 기술이라고 생각합니다. 이것도 이제 어떤 이야기냐면 저희가 보통 바탕에는 항상 색상을 하나 깔아주시는 게 좋아요. 왜냐면은 저희가 게임에서 사용하는 픽셀아트는 하얀 배경에서 나오지 않기 때문에 어느 정도 색이 있는 데서 작업을 해야 게임에서 어떻게 보일지 예측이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배경색을 항상 깔아놓으시면 좋고요. 이제 방금 이야기한 것은 저희가 이렇게 동그라미 두 개를 그렸을 때 외곽에 밝은 색으로, 아, 이 색은 충분히 밝지 않네요.
예, 어두운 색으로만 안티를 줬을 때 굉장히 여기서 봤을 때 이렇게 오돌도돌한 픽셀도 보이고 이 이미지 자체가 단단해 보이는 걸 말씀드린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부드럽게 보이게 하기 위해서 중간색을 만들어서 좀 더 밝아야겠다. 중간색을 만들어서 이렇게 안티를 주게 될 경우에 좀 더 부드럽게 색이 넘어가게 되면서 보여지는데 차이를 주게 되죠. 이런 차이점을 말한 겁니다. 근데 이게 두 가지 다 느낌상 다른 느낌을 주기 때문에 적절히 필요한 부분에 두 가지 효과를 섞어서 써야지 이거 하나, 이게 맞고 이게 틀리다 이런 것은 없어요. 픽셀아트의 또 다른 재미는 이렇게 작게 그린 그림이 시각적으로 왠지 그렇게 보이는 착각을 만들어내는 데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제한된 픽셀과 색상을 활용해 시각적인 효과를 극대화하는 것은 픽셀아트 작업의 본질적인 즐거움이자 도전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러한 개념은 팔레트를 만들 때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팔레트 구성에서 각 색의 관계와 대비를 잘 고려해야 이러한 착시 효과를 더욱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구체적인 설명은 차후 강의에서 더 자세히 다뤄드릴 텐데요. 강의에서 색에 대해서만 중점적으로 다루는 것은 아니고요. 강의를 진행하면서 그때 그때마다 색상에 대해서 한 번씩 언급을 해드릴 거예요. 그래서 강의에서 하는 말을 놓치지 않고 잘 들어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습니다. 픽셀아트는 제한된 도구로 무한한 표현 가능성을 탐구하는 흥미로운 작업입니다. 이런 원리를 이해하고 활용하는 것이 픽셀아트를 더욱 돋보이게 만드는 비결입니다. 그러면 왜 프로모션을 사용하느냐 궁금하실 텐데요. 저는 지난 이십사 년 동안 다양한 툴을 사용하며 픽셀아트를 작업해 왔습니다. 그 결과 포토샵과 프로모션이 작업에 가장 최적화된 툴이라는 결론에 도달했습니다. 사실 프로모션만으로도 픽셀아트 작업을 충분히 수행할 수는 있습니다. 다만 팔레트 제작에 있어 포토샵이 더 편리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저는 이제 프로토타입, 그러니까 최초에 작업하는 그 스틸컷은 포토샵에서 작업을 하고 애니메이션은 프로모션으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프로모션의 뛰어난 점을 말하자면 애니메이션 브러쉬와 파츠의 브러쉬화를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요. 애니메이션 브러쉬라는 거는 지금 현재 프레임이 가지고 있는 애니메이션을 이렇게 하나의 브러쉬에 다 담아서 이렇게 작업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제 위치를 이동하거나 그 다른 액션에서 응용할 때 애니메이션 브러쉬를 통으로 따가지고 가져갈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어요. 이 기능은 프로모션을 가장 돋보이게 해주는 기능 중에 하나라고 생각하고요. 이 기능은 애니메이션 작업을 굉장히 효율적으로 만들어주고 또 작업 시간을 크게 단축시켜주는 아주 좋은 기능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좋은 점이라고 할 수 있는 게 파츠의 브러쉬화인데요. 이렇게 팔을 따면은 이게 브러쉬로 만들어져요. 그래서 이 팔 모양을 어딘가에 복사하고 싶다라고 하면은 이걸 브러쉬를 그대로 들고 이렇게 찍어주기만 하면 되기 때문에 굉장히 활용하기가 좋습니다. 거기다 이 브러쉬를 저장해 놓고 여러 번 반복해서 이렇게 꺼내 쓸 수도 있기 때문에 아주 그 브러쉬화가 최적화가 잘 돼 있다고 볼 수 있죠. 그래서 캐릭터나 오브젝트의 반복 작업이 필요한 경우에 이 기능이 작업의 생산성을 극대화시키기 때문에 아주 애니메이션에 잘 어울리는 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이제 저희가 알고 있는 흔히 말하는 이제 던파나 뭐 테일즈위버 같은 곳에서도 사용하는 툴이기 때문에 모집 공고에 보면은 프로모션 사용 가능이라고 적힌 공고들도 꽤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취업에서의 이점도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론을 말하면 프로모션과 포토샵은 각각의 강점을 가지고 있으며 이 두 툴은 적절히 활용하면 픽셀아트 작업의 효율성과 퀄리티를 모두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특히 애니메이션 작업을 중심으로 프로모션은 독보적인 기능을 제공하므로 픽셀아트 작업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이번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